샬롬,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말씀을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어, 사사기 십구 장은 사사기 십칠 장에 미가의 가정에서 일어난 사건이 십팔 장에 어, 마치 음악의 크레센도처럼 조금씩 조금씩 그 혼란함이 커져가서 이제 십구 장에서는 매우 어, 혼란하게 되고 이십 장에는 더 큰 혼란으로 이어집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십팔 장 일 절과 십구 장 일 절에 나타나는 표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이 표현에서 나타난 것처럼 이때는 이스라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각하고 자기의 소견대로, 어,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갔던 시대였습니다. 왕이 없을 그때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각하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삶의 그 가치의 기준이 사라진 흔들리는 터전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저 모든 일이 마음 가는 대로 생각하고 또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매우 자유로워 보이지만 개인적으로 혼란한 삶이요, 또 사회적으로는 예측 불허의 혼돈의 불안정한 사회가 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와 도우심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배려를 받을 때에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또한 누군가를 포용해 줄 때에 또 다른 사람을 포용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가 생겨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과 은혜를 또 용서를 경험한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안에 누군가를 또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배려하며 포용해 줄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세상은 할 수만 있다면은 포용하기보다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속이고 배신하고 기만하여서 자신의 유익을 취하고 또 자신의 만족감만을 극대화하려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에 매우 신랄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오늘 본문에서 에브라임에 거하는 한 레위인의 첩에, 첩이 화가 나서 집을 떠나 베들레헴에 있는 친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자 레위인은 처가에 가서 아내를 달래고 자신의 집으로 데려오는 도중에 기브아에 머물다가 그 지역의 불량배에게 그의 첩이 큰 능욕을 당하여 죽게 됩니다. 그러자 그 레위인은 자신의 첩을 열두 도막을 내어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보내게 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일로 앞으로 이스라엘은 아주 혼란한 더 큰 일이 벌어진 것이 예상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망각하는 일이 갑자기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일은 매우 마음의 어떤 태도의 작은 부분에서 시작이 돼서 매우 작은 일에서부터 또한 시작이 됩니다. 마치 나침반의 일 도가 보기에는 아주 작은 각도이지만 그것이 멀리 길이가 길어지면은 엄청난 차이를 나타내듯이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우리가 작은 차이가 나중에 큰 차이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레위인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무를 그것을 맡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각하여 분별력과 판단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는 자신의 가정도 무너질 뿐만 아니라 그 일로 이스라엘을 혼란케 하는 그러한 빌미를 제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의 경험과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을 의지하기보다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지혜를 구하고 분별력을 구하고 통찰력을 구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와 능력을 구하며 겸손하게 살아가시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것을 말씀 앞에서 점검하며 세상의 헛된 소망과 헛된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소서. 우리에게 주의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한 주간 주와 동행하며 복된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